저는 30대 중반의 직장인 남자입니다. 요즘 저는 한 가지 심각한 고민이 생겼어요. 잦은 음주와 늦은 시간까지 야근을 하다 보니 피부가 엉망이 되더라고요. 푸석푸석해진 건 기본이고 안 나던 여드름도 나고 완전 개판이었어요. 요즘 남자들도 관리를 하지 않으면 여자 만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더 심각해지기 전에 조치를 취하기로 했습니다. 더 늦기 전에 안 되겠다 싶어서 집 주변에 피부관리실을 찾아갔죠. 이런 곳은 보통 여자들이 가는 거지 남자들은 잘 안 다니는 곳이라서 저도 처음 가는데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냥 집에서 잘 씻고 로션이나 바를 거라는 후회도 밀려왔지만 전화로 예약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억지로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안에 들어갔더니 의외로 깔끔하더라고요. 밖에서 봤을 때는 어두침침하게 보여서 들어갈까 말까 한참을 망설이게 했는데 의외로 안은 밝았고 예쁜 여직원이 인사를 해줬어요. 직원의 안내를 받아 들어간 곳은 두 평쯤 되어 보이는 작은 방이었고 그곳에 가니 침대가 하나 놓여 있었어요. 붉은색 조명과 뭔가 익숙하지 않은 나른한 향이 나는 묘한 분위기의 방이었죠. 일단 누워서 기다리라고 하길래 침대에 누워 있었고 잠깐 사이에 깜빡 졸 뻔했어요. 은은한 음악 소리와 알 수 없는 향기 때문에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5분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피부관리사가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첫인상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연예인 뺨치는 외모에 짧은 치마를 입고 있었는데 다리와 허벅지가 완전 딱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너무 마르지도 않고 살짝 살집이 있는데 오히려 더 좋았어요. 그녀가 문을 열고 들어와서 저를 보고는 깜짝 놀라더라고요. 예약할 때 미리 제가 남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작 그녀는 못 들은 것 같았어요. 그녀가 놀라면서 보통 젊은 남자 고객엔 많이 오지 않는다면서 신기해하더라고요. 그래도 남자 여자 따로 하는 건 아니고 똑같은 방법으로 할 거라면서 천천히 설명하면서 시작했어요. 처음 피부관리 받아본 건데 생각보다 느낌이 좋았어요. 생각보다 머리부터 꼭꼭 눌러주는 소나기 힘이 세서 시원하더라고요. 직접 만들었다고 하는 차가운 팩도 발라주고 여기저기 눌러주다 보니 스트레스도 풀리는 것 같고 너무 좋더라고요. 여자들만 몰래 이런 걸 하고 있었나 싶어서 살짝 배신감도 들었습니다. 얼마나 만족했는지 한번 받아보고 바로 10번 선결제도 했어요. 그곳이 대부분의 고객이 여자들이라 상의 탈의하고 전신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음에 올 때는 오후 늦은 시간으로 예약을 잡았습니다. 그때 오지 않으면 다른 여자 손님들이랑 마주쳐서 서로 곤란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 주부터 일주일에 두세 번씩 피부관리실을 방문했어요. 제가 갈 때마다 처음 저를 담당했던 여자분에게 계속 관리받을 수 있었는데 약간 얼굴이 익고 친해지니까 말이 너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별것도 아닌데 서비스 받는 1시간 동안 내내 옆에서 떠들더라고요. 몸매 자체도 육감적인 사람이었는데 제 쪽으로 몸을 기대서 팩을 발라주고 이것저것 해주다 보니 은근슬쩍 닿기도 했는데 그게 또 다른 재미였어요.
이야기를 하다 보니 서로에 대한 사적인 이야기도 조금씩 하게 됐는데 그녀는 이 일을 하기 전에 20대 초반까지는 백댄서로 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춤추는 걸 좋아해서 가수를 하고 싶었는데 백댄서를 한참 하다가 돈을 더 벌고 싶어서 시작한 일이라면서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자기 가게 차릴 거니까 저보고 꼭 그 가게로 와야 한다고 하면서 웃었습니다. 그런 서로의 진지한 얘기까지 나누다 보니 짧은 시간이지만 정신적으로 많은 교감이 있었어요. 그녀도 항상 아줌마들 상대하다가 또래 남자와 이야기하면서 몸도 슬쩍슬쩍 닿는 것이 나쁘지 않은 듯 보였습니다. 그 밀폐된 공간에서 남녀둘이 있으니 금방 분위기를 타기도 했어요. 그녀에게 유난히 심하게 닿는 날에는 저도 참지 못하고 반응을 하기도 했습니다. 의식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옷 위로 티가 너무 심하게 났어요. 그날따라 바지를 너무 헐렁한 추리닝을 입어서 그런지 너무 민망할 정도였습니다. 그 모습을 본 그녀도 반응이 재미있던 건지 분위기를 탄 건지 누워있는 제게 대놓고 문지르기 시작했어요. 아무리 문이 닫혀 있었고 우리 둘뿐인 공간이었지만 이런 상황이 제게는 약간 민망하기도 하고 크게 자극이 들어왔어요. 처음엔 약간 장난스러운 분위기였는데 어느 순간 둘 다 아무런 말도 없이 서로의 숨쉬는 소리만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저보다 그녀가 더 분위기를 타고 달아오른 것 같더라고요. 제가 괜히 여기서 실수했다가는 경찰 오고 큰일이 날 것 같은 두려움에 아무런 행동도 할 수 없고 가만히 누워만 있었는데 그녀가 먼저 제 위로 올라오더니 이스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문 밖에서 다른 손님들 지나가고 이야기하는 소리가 다 들리는 상황에서 마치 우리 둘만 있는 것처럼 격정적으로 이스를 하더라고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저는 이런 상황에서도 손가락 하나 마음대로 까딱할 수 없었습니다. 자칫하면 제가 나쁜 놈이 되어버릴 수 있으니까요. 한 10분 정도 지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만큼 이스를 하고 난 뒤에 그녀가 정신이 다시 돌아오는지 위에서 내려갔어요. 다시 팩을 바르고 피부 관리를 시작했지만 아까와는 다르게 둘 다 더 이상 대화를 하지 못했습니다. 저도 어색하고 그녀도 어색했어요. 속으로 조금 장단을 맞춰줘서야 하는 건가 싶었는데 그래도 그땐 마냥 좋은 마음보다는 걱정스러운 마음이 더 컸던 게 사실이에요. 결국 그날엔 피부관리 반, 이스반으로 1시간이 지나가 버렸고 그 다음에 방문했을 때는 다시 예전처럼 피부관리만 해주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호응을 적극적으로 안 해줘서 그런 것 같아서 아쉬웠습니다. 약속한 10번째 시술을 마치고 마지막 날 결국 그녀가 제게 묻더라고요. 자기가 매력 없냐고 하길래 너무 매력있고 너무 좋다고 대답을 했어요. 그런데 왜 그날 가만히 누워만 있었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사귀는 사람이 아니면 적극적으로 할 수 없다고 대답했고 결국 밖에서 따로 만나기로 하고 그녀의 전화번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뒤로는 쉬는 날에 만나서 밥도 먹고 술도 한 잔씩 마셨어요. 그리고 저랑 사귈 거냐고 물었더니 그녀가 좋다고 고개를 끄덕거려서 결국 그녀와 정식으로 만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바로 그날 못다한 이수도 마음껏 하고 다음 진도도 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돈 내고 피부관리실을 찾지 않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여자친구가 집에서 직접 피부관리를 해주니까요. 그때처럼 접촉을 해오기는 하지만 이젠 남들 눈치 볼 것 없이 마음껏 딴짓도 할 수 있습니다. 그녀와 만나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예쁘고 몸매도 좋은 여자와 사귀는 것만 해도 고마운데 남자친구 피부관리까지 해주는 여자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